안녕하세요. 바로 그린그린입니다. 아이고, 목단 하나가 얼굴만씩 하네요. 하얀 목단. 예쁜 줄은 알고 벌들도 날라왔어요. 아이고, 모처럼 왔는데 엄청나게 예쁘네요. 아마릴리스가 쏙쏙 쏙쏙쏙 붓꽃처럼 올라왔네요. 하얀색. 이름이 생각이 빨리 안 날 때는 빨리 돌려서 본알레에 차 마시러 왔다가 이렇게 한번 또 찍어보지요. 자엽 안개나무라고나 할까요? 이렇게 곳곳이 이쁘게 잘 갖고 놨어요. 손님들이 오면서 감탄을 해요. 꽃처럼 이쁜 호스타. 이거 우리 집에서 조금 갖고 온 건데 이렇게 많이 번졌어. 요. 은행잎 조팝이 아주 예쁘게 피었네. 이게요, 두견화래요. 신경질 내는 쪽으로 가르쳐주니 두견화 이러면서. 아이고, 짜증. 짜증.
칼미아도 종류가 많거든. 이걸 칼미아래요. 칼미아.
서류 좀 갖고 교육청 좀 들어가라니까. 잘할 것 같은데.
칼미아. 아우, 이거 칼미아 이쁨. 활짝 폈을 때 찍으러 와야지. 얼마나 이뻐요. 내가 이걸 저거다 정문에다 두 개를 심자 그랬거든. 무조건
얘가 엄청 큰 나무구나.
와, 잎이 크다. 예쁘다. 꽃분홍 저고리에 초록치마에.
지금 저희가
이제 지금 한창 때네. 한창 때야.
22일이 저거잖아요.
어머나, 핑크 덜꽁이 하얀 덜꽁이 돼버렸네.
그래서 이걸 빨리 물어본 거예요. 언제
핑크 덜꽁이에요. 핑크 덜꽁.
우리는 지금 공휴일 이게 연초에 정해진 거라서 공휴일이
에이구 예뻐라. 에이구 예뻐라. 참 오래 피워주네.
모든 일정을 잡아놨어요. 그래야
본알레에 오시면 커피도 마시고 꽃구경도 하시고 맛있는 빵도 먹을 수 있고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저 꽃도 너무 이쁘더라, 어제 보니까 진짜.
어떤 거예요? 이거요?
예.
이게 상록으아리라는 거예요.
뭐요?
상록으아리.
아, 으아리예요, 그게?
예, 으아리인데 상록으아리인데
으아리 처음 들어보는 유튜브.
이런 꽃 어지간한 거 거의 제가 갖다 줘요. 우리 친구 집이니까.
네. 아, 맨날 이래요.
여명수야.
친구가 맨날 와가지고 나무 심어주고.
그러니까요. 얼마나 가방 가져가요?
아니, 가방 가져왔어요. 언니 마스크랑 있어.
종이꽃 같이 이쁜 목단, 하얀 목단, 분홍 목단 예쁘지요?
쳤네.
예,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러게요. 이 나무가 너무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늘속 완전히 그죠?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이쁜 곳이 분당에 이렇게 있어요.
그러게요.
그렇지요?
완전 신세계 같아요. 오늘 처음 와봤는데.
그죠? 이렇게 좋대요. 손님분들도 <laughs> 오셔가지고. 이런 곳이 분당에 있습니다요.
친구가 더 좋아요. 저 친구가 진짜 좋은 친구.
근데 뭐 일방적인 게 있어요. 다 서로.
저 친구가 더 좋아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멋들어지게 만들어 놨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잘하신 것 같아요.
제가 미적 감각이 있어요.
그러신 것 같아요.
미적 감각이 있어가지고
그때 교수님이라고 안 하셨어요?
사진 작가고 쟤네 신랑은 아유 이뻐라.
작년에는 뭐 그냥 와가지고 꽃 이게 이거 있자 옮겨라 이거 있자 심어라 이러다가 원래는 그냥 놔두고 바람 나가서 돌아다녀.
바람 나가.
이게.
잠깐 빈틈을 타서 좀 안내부를 좀 찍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빵 냄새가 죽이네요. 빵 냄새가 죽이네요. 이상입니다.